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간절곶티비입니다.
간절곶티비.
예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 일 목요일이네요. 예, 그리고 오늘 개천절이 이래가지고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에 이래 다녀왔습니다. 가니까 울산공업축제 이천이십사 년에 또 그 준비한다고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조금 이래 찍어왔습니다. 예. 아, 여기는 어딘가 뭐 그 태화루 있죠. 울산 태화루. 여기서 출발을 했습니다. 출발을 해가지고 쭉 걸어가지고 지금 좌측에는 지금 그 태화강 그쪽으로 지금 줄기에서 지금 그 준비하고 있습니다. 공업축제. 어, 시월 십 일부터 십삼 일까지인가 뭐 그렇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준비하고 있고요. 요 보이죠? 그 천막 보이는 게 저기 지금 그 축제 현장이거든요. 현장이고, 예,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쭉 이렇게 공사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. 예, 준비한다고, 예. 그리고 오늘은 뭐 유난히 태화강 그 물도 잠잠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는 열매가 무슨 <laughs> 열매인가 모르겠고요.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 신기해서 한번 찍어봤는데 모르겠습니다. 무슨 열매인고요. 보니까 벌써 뭐 그 가을인데 이런 열매가 열고 이러니까 좀 약간 좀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예. 예, 저는 여기서 걸어서 어, 태화강에서 제일 좋은 전망 좋은 데를 이래 내려왔거든요. 이 나무하고 그 태화강하고 갈대하고 이렇게 그 있는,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. 내가 항상 가면 일로 지나가거든요. 지나가니까 사진을 찍어보니까 확실히 이, 이쪽 방향이 멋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래 내려가니까 또 이거 감이 있더라고요. 감이 있는데 이렇게 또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예, 또 태화루에서 여기 가는데 조금 올라가면 이렇게 감이 있습니다. 예. 울산 태화강 가을 소식 해놨죠. 어느 쪽으로. 여기는 어딘가 하면 그 거의 국가 전시하는데 다 와가지고 이렇게 또 갈대가 이렇게 이 꽃이 이렇게 피더라고요. 그래가 또 신기해서 또 한번 찍어봤습니다. 벌써 가을 소식을 전하고 있답니까? 가을이라 가을바람. <laughs> 갈대들이 그러네요. 멋진 것 같습니다. 예, 아이고. 저는 오늘 그 국화 만발한다고 갔는데 텔레비에서 보니까 뭐 국화가 막 피있더라고요. 그래 갔는데 국화는 아주 새파랗더라고요. 그런데 올해는 아마 그 국화가 꽃 잘 필 겁니다. 보니까요. 아, 여기는 아직도 여름인 거는 잎이 새파랗고 이러니까 그래서 어, 그럼 해봤습니다. 여기는 아직 여름인가 이래 봤는데 덩굴 그 당나무입니까? 멋집니까 지금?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잔디가 새파랗고 그래요. 아, 여기 이제 그 올해 그 국화 그 전시할 거거든요. 국화 구경 갔는데 국화는 아직 없고 저 앞에 사람 다니지요. 저 사람들이 중국에서 한국에 여행 온 사람들입니다. 거기 <laughs> 지나가니까 막 중국말 막 해서더라고요. 그래 한번 찍어봤고요. 요 오는 사람들이 있죠. 요 사람들이 중국에서 한국에 여행 온 사람들이더라고요. 아마 올해도 국화가 이 정도 같으면 작년보다는 더 좋을까 싶습니다. 비가 많이 와서 새파랗네요, 국화가. 예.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저 끝에 대옆으로 지금 그 황토 체험기를 해놨거든요. 나중에는 내려오다가 안 돼가지고 막 체험기를 갖다 한번 들렸습니다. 비둘기가 막 일하는데 뭐 하는 거 모르겠네요, 이게. 비둘기 한 마리가 뭐 이렇게 그래서 한데, 어, 희한하네, 비둘기가. 예, 한번 보십시오. 이거 많은 거. 어, 비둘기가. 운동 가는 거. 그리고 여기서 이제는 그 울산태화루 국가정원 황토 체험길 해놓은 여기서 양말 벗고 발 벗고 이래가지고 예, 여기서 출발을 했습니다. 예, 일로 이제 쭉 출발을 했는데 여러 가지 이런 돌 굵기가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굵기가 되어 있는데요. 저는 이제 황토 들어가 가지고 일로 이제 직접 걸었습니다. 발 벗고. <laughs> 쭉 가면 걸으니까 요즘 덥고 이러니까 쭉쭉 갈라지네요. 비가 오니까요. 그래가지고 어떤 데 가면 또 어제 비가 와가지고 발이 또 쑥쑥 들어간 데 있고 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몰라도 좀 걷고 이러니까요. 기분이 또 좋고 그렇더라고요. 발도 막 그 단단한 그걸보다는 좀 부드러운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보니까요. 그래 가다가 더우면 저 앉아 있다가 또 올라가고 계속 그러더라고요. 저는 신발을 듣고, 들고 이래 갔거든요. 들고 갔는데 그 가가지고 결국은 이제 발 씻어 가지고 그, 그 바로 이렇게 왔습니다. 예. 아, 조금 전에 그 편집하다가 발 씻는 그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막 빼먹어 뻔해요.
저 딴 데 가야 되나?
저 끝에 가가지고요. 물 틀어가지고 발 씻는 그걸 이제 빼먹어 뻔데
아, 저 보면 되구나.
아까 모르고 그, 그 너무 길다 이래가지고 그 잘라붙는데 그게 바로 그거 뭐이더라고 보니까요.
있네. 이따가 보면 실비 여기 뭔가 백이
그래요. 요는 길이 요래 되어 있습니다. 황토로 해가지고 울산 남구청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잘 해놨습니다. 황토를 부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
심리대박.
멋진 것 같습니다. 예. 여기로 가면 또 십리대박길로 가거든요. 가고요. 그 다음에 요 사람들 오지요. 신발 들고 이리 오는 사람도 있고 놔놓고 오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. 저는 뭐 저쪽에서 왔기 때문에 신발 들고 바로 집에 가려고 이리 왔습니다. 아, 있네. 여기 이제 사람 서 있죠. 여기 이제 발 씻는 곳입니다. 여기서 이제 발을 씻고 오다가 또 꽃도 이래 봤습니다. 무슨 꽃인가 모르겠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요것도 십리대박길이고요. 그래서 저는 또 발을 씻고 십리대박길을 또 왔습니다. 오니까 곰들이 이래 있더라고요. 누가 보면 진짜 곰이라겠네. 곰은 곰인데 진짜 곰은 아닙니다. <laughs> 모조리하게 해놨더라고요. 예, 멋진 것 같습니다. 그래 쭉 내려오다가 또 십리밭을 대박길을 내려오다가 그 멋지네요. 오랜만에 이랬더니 그래가지고 저쪽에 다리 옆에 폭포가 있는데 멋지더라고요. 보니까 요 폭포 보이죠? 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거 십리대박 폭포. 예. 그래가 보고 이래 쭉 내려왔습니다. 쭉 내려오다가 야광이거든 줄기든 여기요. 그래가지고 그 조금만 내려가면 이제는 그 뭡니까 저 울산 공업축제 플랜카드 막 걸어놓고 막 일어났어요. 아, 물 나오는 거 저기 있네요. 저게. 음. 이 노래에 따라가 저게 물이 올라오더라고요. 노래 반주에 따라가 요런 쪽으로. 예, 그렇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강, 금리 갈라다가 너무 멀고 이래가지고 막 줌을 땡겼어요. 줌을 땡겨가지고 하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울산 십리로 일어났는데 모르겠습니다. 무슨 폭포인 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뭐 있는데요. 일단 울산 십리대박 폭포라고 해놨어요. 그래가지고 쭉 이래 내려오면은 많이 찍었는데 동영상을. 음, 그래가지고 어, 여기는 그 어르신 분이 여름에서 되니까 그 앉아 쉬고 있더라고요. 아, 여기가 이제 울산 공업축제 현장 준비 프랭카드입니다. 예. 프랭카드를 이래 이제 걸어놓고 이래놨는데 한번 이래 쭉 줌을 땡기가 한번 해봤거든요. 예, 멋진 것 같습니다. 예.
예. 우리 바람이 부니까 이래 울산 공업축제 이래가지고 프랭카드가 열리더라고요. 열리고 이래가지고 오늘 막 사진 한번 담아봤어요. 담아보고요. 저는 여기서 음 좌측으로 가가지고 대교로 올라가거든. 십리 대교 일로 올라가는데 가면서 또 계속 사진을 찍습니다. 예. 한번 보십시오. 멋집니까? 이게 울산 십리, 울산 공업축제, 울산 공업축제 이래놨네요. 멋진 것 같습니다. 예. 와. 울산 공업축제 해놨네요. 예. 음. 멋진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고, 음, 그러고 여기 보면은, 아, 요 이제 대교에 오다가 이천이십사 년 울산 공업축제 이래가지고 또 깃발을 한번 찍어봤거든요. 그 대교 옆으로는 전부 깃발을 쫙 이거 공장 뭐 이 관공서 이런 거 다 걸어놨더라고요. 전부 다요. 걸어놨는데 멋지더라고요. 예. 울산에 여기 이제 음, 십리대교, 십리대교네 여기에 울산, 예, 십리대교, 예. 그래야 쭉 내려오면 음, 어, 여기서 이제 쭉 내려가면 어느 쪽, 아, 요 울산 대나무 숲속으로 일어나지요. 여기 가면 대나무가 아, 잘 자랐더라고요. 그런데 배, 대나무 숲에서 이렇게 찍으니까 멋지더라고요. 멋지. 그래가지고 한번 좀 찍어봤습니다. 저 뭡니까, 건물을 엮고 이래가 이제 배경을 찍어놨는데 멋지더라고요. 멋지니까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그, 그 공업축제 현장에서는 아직 사진이 찍을 게 없더라고요. 십 일 날 하니까 지금 뭐 삼 일인데 지금 준비 중이고 이래가지고 사진을 거의 안 찍었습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어, 또 그 울산 공업축제 구경하러 많이 오십시오. 예, 예. 예, 그러고 뭐 거의 다 돼가네요. 뭐 대나무 여기서 막 거의 그거 하는데 보니까 예, 어, 멋집니까? 여기에 이제 어르신분이 이제 현장에 이렇게 앉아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걸 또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예, 조금 있으면 이제 그거 나오겠네요. 이 늘었지요. 늘은데 전부 이래 그 만들어 가지고요. 이렇게 해놨더라고요. 어, 간절곶 티비 일 유튜브를 시청해 주신 구독 감사합니다 해놨는데 지금 한창 공사 중이거든요. 공사 중이라 가지고 그 뭐 들어가 찍을도 그거하고 이래가 그냥 집으로 이리 왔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데 가가지고 또 어 십 일 날 또 이렇게 그 또 유튜브 또 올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